크리스마스에서? <laughs> 뭐야? 어. 음. 아, 한번 해보자, 프랭코. 어. 네, 청축. 이게 귀호강이에요? 음, 신챔피언 이뻐요. 네. 보시, 보시고 왔구나. 파르샤 안 나왔어, 여기다, 여기는. 음. S? 프랭코 궁 여러 명한테 쓸 수 있다고? 진짜? 해보자, 해보자.
Merry Christmas.
메리 크리스마스.
Welcome to Mobile Legends.
오, 소리 성우 좀 영입하셨나 보네. 그래? <laughs> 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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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야, 그래, 신선하다. 어, 쿨타임은 그대로인 것 같은데, 그럼 쿨감템 위주로 갑시다. 이거는 상대팀 어그로 좀 끌어야겠다. 확, 환하게. 어, 잠깐만, 너도 프랭코. 와우! 와, 색달라. 좋아, 요런거. 아, 너랑 나랑은 다르지, 마. 어. 나 이미 적용했어요, 자식아. 사냥? 어, 어, 그랩이 없구나. 사냥 그랩 하려 했는데. 아, 까비. 그랩이, 어, 쉬워진 건 아니군요. 어, 어렵네요, 그랩은. 이속, 이속도 빨라. 음.
Launch attack.
완전 뭐 로밍캐인데, 이거?
First blood.
뚫렸냐, 우리 팀? 여기 있니? 없구나. 야, 야, 잠깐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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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깡, 깡패잖아, 너도. 빠라밤빰빰. 그랩이 길긴 한데 쓸데없이 긴 느낌이어서. 어...
오, 이속 빨라. 그랩 데미지는 별로 그렇게까지 엄청 증가한 것 같진 않고. <laughs> 이거 뭐야? <laughs> 말 됩니까 이거?
An enemy has been slain.
와. 야, 재밌다 재밌다. 어. 야, 기다려 기다려. 나 그랩
An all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기다려. 뭘 계속. 아, 까비.
Turtle resurrecting soon.
빠밤빰.
Request backup.
아, 좀, 야, 왜, 왜, 종이, 왜 이렇게, 왜, 왜 급해. 좀 먹고 하자. 사렙 찍고, 친구야. 사렙을 찍고, 사렙을 찍고. 뭐하냐, 거기서, 임마. 어. 궁 쓰면 피가 차?
Slain an enemy.
와, 프랜코 이렇게 버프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진짜? 이거 프랜코 버프 미리보기입니까? 야, 왜 나 안 때려, 넌? 나 무슨 보, 보짠 아니야, 지금? 너 왜 안 때려, 나?
An ally has been slain.
여기로 갔구나. 응? 어디로 갔냐? Bottom, bottom, bottom. Bottom, bottom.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어? 아, 이속 빨라, 이속 빨라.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Nice! 이걸 노렸죠? 어, 미아에게 마무리를 주기 위한, 어, 좋은, 어, 노림수. 그랩을 하기가 쉽진 않아. 뭐야, 방금 강림 쓴 거 아니었어?
Attack!
기다려봐, 기다려봐. 빰빰빰빰빰빰. 야, 이렇게, 이렇게 패치되면 좋겠다, 진짜. 야, 왜, 미아야, 머치어택 하자며.
Initiate retreat.
어, 뭐야, 이거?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그래, 그렇게 하지. 좋았어, 미아. 음, 좋아, 좋아. 강림 있으니까. 아, 프랭코 장인이세요? 어, 저도 프랭코 한 장인 하거든요. 어. 보시면 제가 프랭코 그랩 길이까지 늘려, 늘려놨습니다. 그 정도로 잘하기 때문에. 아, 궁 안, 궁 쓰자, 그냥. 빠빠빠빠. 와, 피흡, 궁 피흡 좋은데? 야, 이렇게 패치해라, 프랭코. 어, 그랩 길이만 빼고는 궁 이렇게 바꿔주면 쓸 것 같은데, 사람들?
Request backup.
아, 앞으로 나올 줄 알았는데.
Our turret is under attack.
기다려봐, 기다려. 궁이 없다.
미안하다.
An ally has been slain.
오, 왜 이렇게 세, 미아?
An ally has been slain.
친구들아, 믿어와봐. 뭐야, 야, 이거 그래 판정도 좋아. 오바, 에바, 에바, 쿵쿵.
You have been slain. Our turret is under
그래 판정 맞아도 좋은데? 어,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미아는 뭐냐? 내가 얼마나 힘들게 키워줬는데, 임마.
Request backup.
강림 쓸 필요가 없는데? 뺨, 뺨, 뺨. 미아! 아, 뭐야. 야, 미아 데려올 각 아니었냐, 이건? 야, 우리 팀, 우리 팀 왜 이렇게 던져? 그만 던져, 얘들아.
Double kill.
어, 그만 던져, 그만, 그만.
Our turret.
뭐야, 요거. <laughs> 피하질 못해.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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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이라도, 궁이라도, 궁. 실화? 퓨?
Launch attack. You have slain an enemy.
<laughs> 와, 이거 좋다. 봤어, 방금? 와. 어, 너무 재밌는데, 이거? 모드가? 핵꿀잼 모드. 프랭코 요렇게 패치해줘라. 어, 궁은. 이렇게 패치해도 안 쓸 것 같은데. 궁만, 궁만, 궁만. 궁은 내가 마지막 최후의 보류로, 보류로. 어, 너, 너 왜 이렇게 세냐?
Initiate retreat.
와, 조자룡 이기는 프랭코입니까, 이거? 이거 왜 안 때려줘?
Enemy rampage.
얘들아. 나 없으니까 한타 그냥 지네?
Our turret is under attack.
얘들아, 좀만, 좀만 버텨봐, 좀만. 에스터스는 어떻게 바뀌려나? 빠라밤빰.
Enemy unstoppable.
와, 요걸 끌어오네요. 아, 얘를 따졌어. 퓨, 평, 평, 평. 마치 프랭코 장인이 된 것 같은 느낌을 가질 수 있는 모드가 아닌가? 와, 야, 판정 봐! <laughs> 판정도 버프인 것 같아. 원래 판정 이렇게 안 좋거든요? 막 끌어도 그냥 막, 막 잡혀오네? 쿨감템 먼저 가서. 크리스마스 맵 이쁘죠? 이뻐, 이뻐, 이쁘죠? 아, 뭐야, 야, 야, 맵, 야. 야, 채팅창 보고 있는데. 아, 방금 채팅창 보고 있었는데. 따버리기. 아, 방금 채팅창 보고 있었는데, 진짜. 와, 조자룡 깡패인데?
Has been slain.
야, 에스터스야, 뭐하냐? 어, 에스터스 친구 지금 거리를 활보하고 있어요, 저 친구. 어.
Our turret is under
야, 뭐야, 뭐야, 뭐야! 어떻게 끌었냐, 너? 나, 나, 나도, 나도, 나도 궁, 나도 궁, 나도 궁! <laughs> 와, 세상에 요런 꿀이라니. 일로와! 핫, 평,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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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잽. 와! 야, 할리궁 뭐야, 할리궁? 와, 할리궁 뭐야, 할리궁? 봤어, 방금? 야, 할리 사기네. 와, 할리궁. Oh my god. 야, 뭐야, 할리궁 저거? <laughs> 아, 너무 재밌는데, 이거? 이거 오늘 하루 종일 해도 안 질릴 것 같은데? 채팅창을 못 읽겠어. 채팅창 읽다가는 그냥, 그냥, 오, 뭐야, 뭐야. 요걸 그냥 큐야? 뭐하냐, 쟤는? 우리 팀 베인이 문제, 내가 문제네. 어, 제가 문제입니다. 아, 궁, 궁, 궁 쓸래, 궁. 아, 상대팀 한 명만 던져주면 안 되나? 우리 팀처럼? 에스터스가 나간 것 같거든? 그게 아닌 이상 영 킬 칠 대 영 어시는 불가능해. 어.
Turret has been destroyed.
음. <laughs> 야, 이거 집중해야 돼. 한순간도 이게 맨, 그거 하면 안 돼. 와, 그랩 범위가. 잠깐, 잠깐, 잠깐. 아니, 우리 팀, 우리 팀 왜 이렇게 던지냐? 야, 좀만, 얘들아. 좀만, 좀만 해보자, 뭐라도. 와, 그랩! 어딨어? 끌었거든? 어, 뻥, 뻥. 야, 뭐야! 야, 궁, 궁거리 봐라? 아, 그랩거리? 끌었다. 아니네. 아니, 우리 팀 너무 잘, 저 너무 잘 끌리잖아. 그만 끌려, 얘들아. 와, 그랩 오작교! 야, 야, 할리궁 봐! 할리궁 말 되냐, 저거? 어, 버그급이야? <laughs> 못 끌어, 얜. 야, 피. 할리궁, 할리궁 터진다. 좋아. 좋아, 좋아. 몰려다니면 우리도 할 수 있어. 좋아. 간다, 간다. 여기 있니? 없구나.
빵빵빵빵빵.
Has been slain.
오! 야, 뭐야. 조자룡, 조자룡 넘어오는 범위 봐라. 조자룡도 재밌겠는데? 끌어? 크, 좋아. 와, 큐리플 킬을 해버린. 야, 뭐야, 야, 요걸 끄냐? 친구야? 야, 이 친구 장인, 장인급인데. 나, 나, 궁, 나, 궁, 나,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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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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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야, 밀어봐, 밀어봐, 타워. 나이스. 야, 에스터스 봐! 끌어! 아, 에스터스 피읍 봐. 말 돼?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요거 빼, 빼, 얘들아.
Initiate retreat. Initiate retreat.
거의 무슨 이건 뭐. 모르겠어요. 왜 커진 건지 모르겠어요. 에스터스 궁 맞으면 커지나? 야, 해봐. 어? 아무리 여기서 패치됐다 해도 어려워.
Launch attack.
아, 안돼, 안돼, 제발.
Request backup.
와, 피음량 봐. 야, 뭐야. <laughs> 강, 납치야. 잘 끈다, 저 친구.
Has been slain.
아, 여기 안 끌리나? 에스터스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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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Launch attack.
야! 끌었네? 어, 끌어놓고 못 끈 줄 알았죠? 너무 범위가 넓어가지고. <laughs> 이게 뭐야. 완전 뭐 프랭코 사기 모드네, 이거. 어, 어떤 프랭코가 더 잘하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 모드 같은데, 저의 팀이 이겼다는 건 누가 잘했다는 겁니까? 어, 제가 잘했다는 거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퓨! 와, 요걸 끄냐, 큐야? 야, 야, 미아야, 미아야. 미아, 미아요? 미아야? 와, 미아 뭐하냐? 플래시 쓰고 와, 굳이. 좋아, 좋아. 와, 적응됐죠? 어, 적응됐어, 적응됐어, 적응됐어. 너 끌리겠다, 그러다. <clears throat> 빼지, 빼지. 야, 미아야, 미아야, 뒤에, 뒤에 봐, 뒤에, 뒤에! 지켜줄게! 내가 너를 지켜주긴. 버려, 버려. 와, <laughs> 자석급이야? 아, 너 왜 이렇게 세? 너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제발, 이거 살게, 내가. 어, 제발, 제발. 야, 너 뭐야? 너 왜 이렇게 빨라? 빨라, 왜 이렇게 빨라? 빨라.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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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야, 야, 누구라도 와봐. 뭐야, 야, 이속 버프 있냐, 저거에? 굉장한데, 저거? 나 이거 일 번 스킬 많아졌다. 나 왜 커진 거지, 이거? 에스터스 일 받으면 좀 커지나 보다. 나 이거 집 갔다가 마나 좀 채우고 올게요. 이거 할 수 있는 챔피언들이 몇 개가 없어요. 최대한 해볼게요.
강림, 강림. 미아 프리딜이잖아.
An enemy has been slain.
궁? 뻥뻥뻥뻥뻥뻥뻥뻥. 퓨? 야, 임마. 어딜 가? <laughs> 어딜 가, 자식아. 어, 못 가, 못 가. 응? 렌, 렌, 랑, 렌, 란슬롯? 야, 이거 와봐라. 와, 피음량 좋다.
Has been slain. Double kill.
<laughs> 아, 재밌다. 아, 힐링된다. 너무 재밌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어, 뭐야, 뭐야. 야, 요거 끌리는 건 오바잖아. 궁, 궁이라도 써보자. 와, 궁 피음량. 어, 아, 그게, 그게. 와, 요거 끌리는 건 오바 아니냐, 진짜? 뭐야. <laughs> 방금 좀 충격인데? 프랭코랑 프랭코끼리 끌면 서로 끌릴걸요, 아마? 예전에 해본 적 있는 것 같은데. 할리 궁도 재밌을 것 같고, 미아가 재밌겠다, 미아. 다음 판 미아 해보자.
Our inhibitor turret slain.
와, 데미지 봐. 야, 이거 지냐, 우리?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이겨야 된다. 다 이긴 판인데.
Shut down.
와, 갓그랩. 아, 니가 더 갓그랩이다. 어.
Launch attack.
어, 머치어택 아니야. 어. 이게 에스터스가 힐을 쓰면 커지나 보다, 걔가. 어, 능력치 증가하고. 그래, 에스터스 저렇게 패치해줘라. 괜찮네. 야, 요런 아이디어가 있으면서 왜 패치를 안 해? 어? 좀 고인 챔피언 이렇게 살려봐. 뭐래야. 안 끌리네, 이건. 이건 좀 무리였나? 라인 클리어 하루 종일 걸린다. 탑가, 탑가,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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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불면서 하고. 이속 빨라지거든?
Launch attack. An enemy has been slain. Double kill.
미아. 미아가 센 것 같아. 미아 하자, 미아. 어, 미아 재밌는 것 같아. 아, 벨붕, 아니, 프랭코만 이 궁, 궁, 궁. 이 궁에 힐 주면 좋을 것 같아, 프랭코. 그래도 안 쓸 것 같긴 한데, 어, 프랭코. 궁의 힐은 괜찮은 것 같아, 프랭코. 테서펜이 안 나왔어. 여기 안, 안, 안 돼요, 여기선. 야, 미아야. 전멸, 전멸 자랑하냐? 너 있다고, 전멸?
Launch attack.
어디 갔냐? 아, 안 끌려오네. 야, 이거 에스터스 사기다. 쿵쿵쿵. 야.
Has been slain.
쿵, 쿵.
Initiate retreat.
와, <laughs> 요걸 끄냐? 랑슬롯?
Been slain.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쿵쿵쿵쿵, 쿵쿵쿵쿵. 뻥뻥뻥뻥뻥뻥. 아, 까비.
Double kill.
우리 할 리가 없었구나. <laughs> 우리 나갔냐, 누구? 왜 이렇게 물리는 느낌이지? 방금 이길만 하지 않았어? 루비 안, 루비 없었던 것 같은데? 네. 있는, 있으면 할게요, 있으면. 아니, 어느, 아니, 어느 정도만, 어, 많이 피읍 말고 조금만 피읍해줘도. 야, 누가 이렇게 해달래. 어. 궁 피읍을 좀만, 좀만, 좀만 많이 말고. 아, 지금은 솔직히 프랭코 쓰지 못할 정도잖아, 지금은. 음, 프랭코는 패치가 조금 필요하죠.
Request backup. Launch attack.
빵빵빵빵빵빵빵. 깔끔? 야, 이거 왜 미야, 뭐야. 야, 야 때려봐, 좀. 야, 아, 왜, 아니, 왜 이렇게 안 때려, 친구들? 와, 미아를 못 따네?
Has been slain.
방금 조금 충격적이었다. 어. 아니, 할리 뭐야? 할리 왜 이렇게 약해, 우리 팀? 할리 템 꼬라지가 약할 만도 하네요. 어. 저러니까 약하지. 왜, 왜 이렇게 핑 찍어? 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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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뺑. <laughs> 깜짝 놀랐지?
Initiate retreat.
와, 와.
Request backup.
프랭콘, 얘, 얘는 못 끌어, 일단. 얘는 끄는 거 포기하고. 넌 그냥 따자. 좋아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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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 기세를 몰아서 가는 거야. 끌려도 돼. 어. 아니, 안 돼, 안 돼. 끌리면 안 돼. 끌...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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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어, 나 이거 있구나. 어. 좋아, 좋아. 어, 이거 설계죠? 어, 설계입니다. 피읍 봐. 어딨어, 어딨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간 거야? 아, 미아 이거 지속, 은신 지속 시간이 증가하는구나. 헤헤, 일로와. 끝! 좋아요. 미아가 좋다. 미아다, 미아. 어, 미아 재밌겠다. 어. 하.
어, 역전의 용사야 우리? 아, 미아 재밌겠다. 미아. 탱량.